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그 꿈인걸PC 인근 지역의 음악학원에서 사용하실 사무용 PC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다소 오래된 일체형 PC를 사용 중에 계셨는데 실무자님께서 요즘 들어서 업무를 보시는데 다소 불편함을 호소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 직접 방문해 주셔서 PC 제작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완제품 PC의 경우는 제 좁은 사견으로는 대량 생산형 조립이 있고 정말 하나하나 세심하게 하는 조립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제품의 완성도는 물론이며 안정성, 내구성을 위해서라도 꿈인걸PC는 하나하나 세심하게 조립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빨리 제작해서 출고하면 뭐 고객님의 입장에서는 좋겠지만 꿈인걸PC가 20년 동안 지켜내려온 똥꼬집 같은 루틴이 있습니다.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올바른 조립을 하자입니다. 오늘 조립할 사무용 PC는 라이젠 5500GT 기반의 PC입니다. 정말 사무용 PC의 기본으로 보셔도 무방할 만큼 정말 성능과 가격 모두 두루두루 겸비한 PC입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사무용 PC 구매를 염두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 제작 과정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상품이 도착을 했고요. 지금 일체형 PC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모니터도 필요하시겠죠. 모니터까지 같이 되어 있었으니까. 그래서 모니터는 삼성 27인치 모니터랑 이제 본체를 이렇게 구매를 해 주셨고, 그 다음에 키보드와 마우스는 기존의 거를 그냥 재사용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견적서를 작성을 해드리고, 견적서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저를 다 믿고 해주시겠지만 그래도 싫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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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그래도 막 작성해드리려고 정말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같은 경우에는 다 오케이 하시면 그때부터 이제 상품 준비를 하고 있어서 견적서를 짤 때 보다 넓은 시야로 견적서를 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 제품별로 warranty 기간이 있는데 이거를 온전하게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품들이 도착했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라이젠 5500GT입니다. 6코어 12thread고 머리통이 6개, 뭐 일꾼들이 12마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멀티 아주 다중 작업을 하시더라도 조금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가 있고, 여기 안에는 이제 GPU 그래픽 카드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꽤 쓸만해서 뭐 2D 작업이라든가 뭐 롤 뭐 이런 캐주얼 같은 게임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사양의 CPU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 그래픽카드 하나 가격이 PC 하나의 가격을 초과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효율적으로 이제 PC 세팅을 할 수 있는 CPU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oost clock도 4.4기가까지 터져서 아주 빠릿빠릿한 성능의 사무용 PC입니다. 그 다음에 한번 열어보고요. 무상 AS 기간은 3년입니다. 꿈인걸PC가 왜 무상 AS 기간을 이렇게 꼭 알려드리냐면, 혹시라도 꿈인걸PC 말고 다른 곳에서 AS를 받거나 아니면 출장 수리를 통해서 수리를 진행을 하실 때 혹여나 부품에 이상이 생겨서 교체하실 일이 생겼다 그러면 이 무상 AS 기간을 기억을 하셔서 꼭 교체하시는 일 없도록 무상 기간 내에서는 그냥 AS 대행으로 진행하시면 좀 더 저렴한 비용으로 수리를 받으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는 SK 하이닉스의 피가 흐르고 있는 에센코어 클레브 DDR4 8기가짜리 2개, 3200짜리 2개를 이용해서 총 듀얼 채널 16기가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에 AS 기간은 제품이 생산되는 동안, 그러니까 생산 중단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다 무상으로 AS를 받으실 수 있어서 혹시라도 메모리 때문에 이제 골치 아프실 일은 굉장히 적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SSD가 같은 경우에는 NVMe 컬러풀 CN600 프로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뭐 앉아서 벤치마크하고 속도 얼마 나오네요, 빠르네요 해서 막 가성비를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저는 실질적으로 엔드 유저를 만나고 그 다음에 그분들께 실제로 이제 피드백을 얻고 그 다음에 그런 만족도를 다 따져봤을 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로 제가 한두 개를 판매를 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잘 나온 SSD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상 AS 기간은 3년입니다. 그 다음에 파워는 에너지 옵티머스 전격 600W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초도 불량이 없기로 조금 유명해서 저 말고도 꿈인걸PC 말고도 다른 업체분 사장님들도 많이 쓰시는 파워이고, 그 다음에 무상 AS 기간도 5년이라 얼마나 이제 잘 만든 파워인지 한번 딱 느낌이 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뭐 보호회로라든가 이런 것도 다 충실하게 다 들어가 있고 정말 가성비와 안정성 좋은 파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상 AS 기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5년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 역시 이제 MSI 제품으로 선택을 했고요. A520M A Pro 이 제품도 제가 뭐 벤치마크 해서 뭐가 CPU 속도 잘 뽑아주네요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제가 많이 판매를 해봤고, 여기다가 이제 5600도 물려서도 많이 판매를 했을 때 안정성이라던가 내구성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보드라 저도 꾸준하게 이 보드 위주로 지금 선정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정말 초도 불량 없고 정말 고객분들께서도 잘 샀다 이렇게 평해 주시는 메인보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무상 AS 기간은 3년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정말 기본기 튼실한 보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NVMe SSD부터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별도의 메인보드에서 제공해주는 나사가 있고 SSD 회사에서 제공해주는 나사가 있는데, SSD 회사, 여기 컬러풀에서 제공해주는 회사가 좀 머리통이 좀 넓습니다. 메인보드에서 제공해주는 것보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달라, 조금이라도 좀 안정성 있게 고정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은 저는 그 방법을 선택을 하는데, 이거는 SSD 회사에서 제공해준 나사로 지금 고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잘 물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PU를 장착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던 가이드는 지금 탈거를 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CPU 정품 쿨러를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SSD 장착, 메모리 장착까지 해서 지금 기초 조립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AMD 정품 쿨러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이제 방열판 부분에 써멀 그리스가 도포가 되어 있어서 그냥 별도로 도포하지 않고 그냥 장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난 좋은 써멀 그리스가 있어, 이걸로 할래, 그러면 그때만 이제 도포해서 닦아내고 도포하시고 장착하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은 그냥 없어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젠 5500GT 자체가 그렇게 발열이 심한 CPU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정품 쿨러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5500GT에다가 제가 좀 싸제 쿨러를 다신 분들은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정품 쿨러로도 충분하다. 또 이제 쿨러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면은, 나는 쿨러를 그 CPU를 샀는데 쿨러가 안 들어있지 않아. 나는 들어있어. 크게 뭐 병행 수입 제품, 벌크 제품이 있는 거고, 정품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게 되면, 일단 벌크는 일단은 쿨러가 들어있고 들어있지가 않아요. 보통은 쿨러 그 CPU만 저렴하게 사고 그 다음에 쿨러는 알아서 하세요. 뭐 여기다가 플러스 뭐 정품 쿨러 해가지고 옵션으로 달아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정품 CPU 기준으로 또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면, 나는 지금 CPU를 샀는데 쿨러가 들어있어. 그러면은 이 쿨러로 발열 컨트롤이 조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나는 샀는데 쿨러가 아예 안 들어있어, 이거는 단가를 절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싸제 쿨러 좋은 거를 다세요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부분 고성능 아주 하이엔드급의 CPU 같은 경우에는 그냥 CPU만 딸랑 들어 있습니다. 그때는 내가 별도로 수냉 쿨러라던가 아니면 성능 좋은 쿨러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얘는 CPU를 사니까 쿨러가 들어있어. 그럼 얘로도 충분하게 발열 관리가 가능하다, 컨트롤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스는 그 앱코 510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도 지금 제가 V200 다음으로 굉장히 선호하는 케이스인데, 샤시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게 나온 케이스고, 그리고 이 원장님께도 제가 이 케이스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오래오래 잘 사용하시라고. 물론 뭐 V200도 괜찮지만 얘가 조금 더 뭔가 단단한 느낌은 이 케이스가 좀 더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USB 그 포트가 전면부에 3개가 있어서 아마 부족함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메인 보드를 이제 케이스에 입주를 시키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빵끈이 있어요. 빵끈 끝에 보면은 가끔씩 이제 철사가 빠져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신나게 조립을 열심히 잘 해놓고 딱 켰는데 갑자기 메인보드 쪽에서 스파크가 팍 튀어. 그게 바로 이 빵끈이랑 그 메인보드의 소자랑 맞물려 가지고 전기가 들어갔을 때 딱 불량을 일으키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빵끈은 다 버려버리고 다 케이블 타이로 다시 묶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빵끈이 있다, 다소 위험성이 있으니까 이거는 다 제거하시고 조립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메인보드 고정핀입니다. 지금 이 케이스 510 케이스에다가 이제 A520MA 프로를 장착하시게 되면 고정핀 하나가 비어요. 그래서 이 고정핀을 꼭 장착을 하셔야 되는데, 이 고정핀을 메인보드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장착을 하셔야 안정적인 조립이 되고 조금 완성도 높은 조립이 됩니다. 이 고정핀에 대한 역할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가 그냥 케이스의 안정적인 메인보드 결합, 이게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메인보드에 이제 이따가 24핀 파워 케이블 연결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프론트 패널 여러 가지 커넥트을 하게 될 텐데, 그때 힘으로 눌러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때 메인보드 뒷판에 여러 가지 뭐 납땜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거랑 또 케이스랑 또 불필요한 또 접촉이 돼가지고 또 불량이 야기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안정성 있게 조립하는 게 좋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섬세하게 천천히 하시는 게 좋아서 저는 꼭 이 고정핀을 장착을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무거운 그래픽카드, 이 PC 같은 경우에는 뭐 무거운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무거운 그래픽카드의 안정적인 지지를 위해서라도 필요하고, 만약에 메인보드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장착이 안 돼 있는데 무거운 그래픽카드가 있다 그러면 메인보드가 가끔씩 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이 고정핀은 꼭 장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메인보드를 이제 케이스에 지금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인데, 일단 나사 구멍에 맞게끔, 메인보드 홀에 맞게끔 다 나사 고정해놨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빵끈 제거하고 지금 케이블 타이로 다 마무리를 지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품 스피커. 예전에는 케이스를 사게 되면 부속품으로 이제 비품 스피커가 다 들어있었는데 요즘에는 잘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다 이거를 별도로 구매를 해가지고 장착을 해드리는데, 이 비품 스피커에 대한 역할이 뭐냐면 특정한 부품에 이상이 있었을 때 얘가 인디케이터 역할을 합니다. 어디가 불량이 있는지를 비품의 패턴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삐삐삐, 뭐 그래픽카드 삐삐삐삐삐, CPU 삐삐삐삐 이런 식으로 메인보드 제조사나 제작사에 따라서 약간씩은 다른데, 어쨌거나 만국 공통으로 통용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정상적인 부팅을 알릴 때는 무조건 삑 하고 한 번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PC를 켰는데 삑 하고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화면이 안 들어와. 그러면은 PC 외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이거는 케이스 뒷면 사진입니다. 일단 모니터랑 같이 구매를 해주셨는데, 모니터랑 연결되는 부분은 제가 이제 설명서도 드려요. 이렇게 이제 연결 가이드 이렇게 된 거를 뭐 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케이스 뒷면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쭉쭉쭉쭉 해드리는데, 일단은 뭐 다 아시겠지만 모니터랑 본체랑은 이 뒤에 아마 삼성 거는 HDMI 케이블이 들어있을 텐데 여기다가 맨 위에다 연결해 주시면 되시고, 혹시라도 나는 모니터를 두 개로 활용하겠다 그러면 여기 DVI 포트를 사용해서 모니터 듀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필요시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다 맞는 구멍에다 꽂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부팅 딱 켰을 때 이제 화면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저도 뭐 20년 정도 됐지만은 뭐 1년 차건 뭐 1개월 된 사람이건 같은 마음일 거예요. 내가 조립한 PC가 정상적으로 첫 부팅이 잘 이루어지는지, 처음부터 뭔가가 다 맞아떨어지지 않고 뭐 힘들게 해서 켰다. 뭐 물론 뿌듯함은 있겠지만 저도 첫 부팅을 할 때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도 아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일단 clock이라든가 이런 거 잘 맞아주고요. 뭐 메모리라든가 이런 거 잘 됐고, 딱 여기까지가 이제 보통 업체에서 대량 생산형 조립에서 이루어지는 출고 상태일 텐데, 일단 꿈인걸PC는 여기서부터 이제 2부가 시작됩니다. 자, 2부는 먼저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랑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드웨어의 안정성, 호환성, 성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버그라든가 이슈가 있었을 때 이거를 수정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이 바이오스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다소 위험한 작업이기 때문에 메인보드 제작사에서도 현재 사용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굳이 업데이트를 하지 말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다가 실패하게 되면은 메인보드는 브릭스 상태, 벽돌 증상에 빠지게 돼가지고 괜히 안 해도 될 것을 해가지고 괜히 날도 더운데 PC 들고 이리저리 AS 센터 찾아 헤매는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내가 쓰고 있는 메모리랑 호환성적인 문제가 있어서 이 버전 이상 몇몇몇 버전이 필요하네, 혹은 내 CPU의 지원을 위해서는 바이오스 몇몇몇 버전이 필요하네, 이러한 상황이라면 내가 정말 바이오스 업데이트에 대한 자신이 없어, 능숙하지 않아, 주변에 바이오스 업데이트에 능숙하신 분을 찾으셔야 됩니다. 뭐 할머니, 외할아버지, 뭐 친할아버지, 고모, 고모부, 삼촌, 외숙모 찾으셔서 바이오스 업데이트 한다 알려주시고, 만약에 주변에도 없다 그러면 이제 주변 이제 지인 중에서도 없다 그러면은 PC 수리점에서 가시면 한 15,000원에서 25,000원 사이면 안전하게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정말로 크리티컬적인 뭐 이슈가 있었을 때 바로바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괜히 시간이 남아서 이걸 만들지 않아요. 좀 더 안정성 있게 우리 메인보드를 사용하세요라고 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고 전에 꼭 현 시점에서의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미리 세팅을 하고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PC 사용 중에 나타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데, 이제 TM5 메모리에 대해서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메모리 지금 TM5로 돌리고 있고 지금 0에서 15, 지금 16가지 항목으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 주기는 보통 한 제가 한 5주기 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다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조금 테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네벤치로 돌려가면서 이제 CPU에 좀 부하를 많이 줘요. CPU를 한번 100%를 얘가 딱 사용률을 딱 찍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CPU에 대한 온도와 그 다음에 이제 throttling이 걸리는지, throttling은 CPU 온도가 너무 높아지게 되면 스스로 성능을 인위적으로 낮춰서 발열을 잡으려고 하는 기능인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성능 저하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열이라던가 이런 것도 제가 잘 지금 정상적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는지, 만약에 CPU 쿨러 같은 경우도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나사로 4개가 박아지는데 간혹 가다가 헐겁게 박아가지고 처음에는 몰랐다가 사용 중에 열이 많이 나가지고 막 꺼지거나 하는 증상들을 다소 최근 들어서 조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름이라서 뭐 더워서 그런지는 몰라도 대부분 그분들은 잘 체결을 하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쿨러 장착 불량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urMark를 통해서 또 그래픽 쪽에서도 물론 얘는 뭐 CPU 쪽에다가 또 하는 거죠. CPU 안에 이제 그래픽 카드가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정상적인 수치를 뽑아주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이 부하를 줬을 때도 또 온도라든가 이런 것도 정상적인 범위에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CCT를 돌려가면서 이제 한번 더 최종적으로 전체적으로 한 번씩 쭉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SSD, 아까 제가 추천해드렸던 CN600 Pro 이제 컬러풀 제품, 이 제품도 이제 여기에다 장착을 했는데 속도가 반토막이 나오진 않는지, 혹여나 이제 정상적인 수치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 안정성 있게끔 잘 사용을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크리스탈 마크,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로 해가지고 지금 3000대 이상, 지금 3400 나오니까 아주 준수한 성능의 지금 SSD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이제 거의 지금 끝자락에 돼가고 있고요. 지금 OCCT가 지금 거의 끝자락에 돼가고 있는데 아직 이제 테스트가 돼가 하고 있어요. 저도 거의 끝자락에서 이제 영상을 한번 찍게 되는데, 지금은 이따가 이거만 끝나게 되면 이제 저도 이제 영상 제작해서 이제 그 원장님께 이제 영상을 보내드리고 이제 픽업이 가능한 시간이 되었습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 PC라는 게 지금 업무적으로 지금 빨리빨리 사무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저도 최대한 빨리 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나 그래도 조금 더 안정성 있게 또 사무실에서 어려움 없이 불편함 없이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조금 더 제가 신경을 쓰고 또 신경을 쓰고 또 신경을 썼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음악 학원이신데 정말 오래된 음악 학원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랑구 인근에 되게 조금 이제 음악적으로 좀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라던가 뭐 성인들도 이제 할 수가 있으니까 제2 음악학원 아마 좀 검색하시면 좀 나오실 때는 아마 음악학원 중랑구 지역에, 중화동 지역에 얼마 없으니까 바로 상호 딱 아실 거예요. 거기서 아주 훌륭한 선생님, 원장님께 아마 음악을 아주 좋게 훌륭하게 잘 배우실 수 있으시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그 지인분을 통해서 아무튼 원장님께서 방문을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조금 더 세심하게 조립을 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 PC로 또 사물을 많이 많이 보시고 또 중랑구에서 제일 가고 중랑구를 떠나서 서울, 한국에서 제일 가는 음악학원으로 성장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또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